가슴에 묻어둔 말을 꺼내 너른 세상에 던지면 한 송이 꽃이 된다. 그 꽃향기 맡으러 온 바람 한 점이 그 영혼 휘감고 사라진다.
한 줄기 바람처럼 우리 영혼을 어루만져주는 글. 사랑과 용서로 짠 김홍신의 글에 오늘도 바람이 걸립니다. 작가 김홍신에게는 많은 직함과 수식어가 붙습니다. 1947년 충남 공주에서 태어나 논산에서 자란 그는 이곳 고향에서 작가로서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김홍신은 어머니의 엄한 가르침 아래 자라 한때 가톨릭 신부를 꿈꿨을 정도로 양심과 소신을 지키는 삶을 중요시 여기는 문학 청년으로 성장합니다. 사슬퍼런 군사정권 아래 집안의 파산, 고된 군생활을 겪은 김홍신은 1976년 현대문학에 소설 본전댁 등이 추천되어 작가로 등단합니다. 그러나 작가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외압을 받게 됩니다. 첫 베스트셀러의 판매 금지 조치, 계엄사령부에 끌려간 문초, 계엄 정권에선 더 이상 글을 쓰지 말라고 했지만 김홍신은 계엄사에서 조사를 받으면서도 1980년 말 주간 한국의 22살의 자서전, 훗날 인간시장으로 제목을 바꾼 소설을 연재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그는 34살 인간시장으로 한국 최초의 밀리언셀러 작가가 되고 천장까지 책으로 빼곡한 책방을 가져보는 젊은 시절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대한민국 문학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인간시장은 암울했던 1980년대 시대상을 반영한 장편 소설입니다. 부정부패한 기득권에 대한 주인공 장총찬의 통쾌한 응징은 한편의 무협 활극을 보듯 재미를 추구한 대중소설이라는 비판도 있었지만 수많은 독자들은 인간시장에 열광했습니다. 인간시장은 대한민국의 베스트셀러 개념을 100만 단위로 바꿔놓았지만 사실 그는 이 책이 팔리지 않는 시대를 염원했습니다.
인간시장 때문에 기득권층으로부터 자신은 물론 가족까지 살해 위협을 받으면서도 펜을 놓지 않았던 김홍신. 자유가 억압된 시대, 김홍신은 암울했던 사회를 흔들어 자유와 희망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나는 요즘 어떤 섬을 꿈속에 그린다. 거긴 선량한 사람과 고통받는 사람과 평범한 사람만 사는 섬이었으면 한다. 나는 그 속에서 입과 눈과 귀를 트이고 싶다.
김홍신은 글 속 꿈꾸는 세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실천하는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는 선후배 문인들과 함께 민주사회를 위한 실천 문학운동을 합니다. 이뿐 아니라 왕성하게 방송 활동을 하며 자신의 소신을 밝히고 당대 정권의 문제를 신랄하게 비판해 방송 출연을 정지당하기도 합니다.
김홍신 김수미입니다 했는데 그 원고를 읽으시는 거예요. 이 나라가 이래가지고 이 더러운 정부가 이게 되겠습니까? 막 하면서 원고를 읽는데 방송 사고잖아요. 그 시대 때 그렇게 얘기해 줄 인물이 없었어요.
글과 말로 부정한 권력층에 맞서온 김홍신은 자연스럽게 정치에 입문합니다. 국회의원이 된 그가 가장 먼저 한 활동은 의원들이 부당하게 받는 세비와 특권을 거부하는 일이었습니다. 상습적 당론 거부자로 불릴 만큼 소신을 굽히지 않아 다른 정치인들에게 배척당했지만 그는 빈곤층, 소시민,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 편에 서서 그들의 인권을 보장하는 의정활동, 입법활동을 활발히 펼쳐나갔습니다. 그런 그는 문단에 이어 정치계에서도 헌정사상 유례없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김홍신. 그는 억울하고 가난한 서민들의 권리를 되찾아주고 투철한 민족의식, 역사의식으로 평화통일을 위한 활동, 그리고 의료봉사와 사회봉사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신진 작가 및 후학을 양성하고 문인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등 한국 문학 발전에도 앞장섰습니다. 그가 우리 사회 곳곳에 일으킨 희망의 바람, 그 바람은 우리의 숨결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글쓰기란 향기라 생각합니다. 소나무 가지가 잘리면 저를 보호하기 위해 송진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향기가 납니다. 글도 인생의 고통을 딛고 쓴 글에서 향기가 납니다.
지병을 앓던 아내의 죽음, 낙선. 일로 김홍신은 여의도 정계에서 물러나 작가로 복귀하게 됩니다. 그가 본업으로 돌아온 후 발표한 첫 작품은 발해 흥망성쇠와 문화를 담은 대하소설 김홍신의 대발해였습니다. 그는 역사의식과 민족의식을 담은 거대 서사부터 이상적인 사회건설을 지향하는 사회 비판적인 작품, 고향 논산을 배경으로 한 토속적 리얼리즘 작품, 그리고 인간의 본질을 추구하는 작품까지 다양한 문학 세계를 보여주었습니다. 작가적 양심과 소신을 지키는 삶으로 평생 블랙리스트에 오르면서도 40년 넘게 만년필로 글을 수놓듯 꾸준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작가 김홍신. 소설, 시, 수필, 동화, 칼럼 등 130권이 넘는 그의 모든 작품 밑바탕에는 진한 휴머니즘이 녹아 있습니다. 김홍신, 그는 사랑과 용기를 주는 아포리즘적 언어로 한 점의 바람처럼 상처받은 우리의 영혼을 어루만져주고 있습니다. 대장간에서 달군 쇠를 두드릴 때 쓰는 받침쇠, 모루. 김홍신은 모루처럼 이 시대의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게 살게 하려는 하늘의 명령, 죽는 날까지 글을 쓸 것 같습니다. 만년필을 손에 들고 죽고 싶습니다.
김홍신, 그는 앞으로도 계속 세상에 힘이 되는 글을 쓸 것입니다. 평생 사랑하는 마음으로 작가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